이번 시간에는 색수차를 제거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색수차가 발생한 곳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클릭하고 들어가서 이 부분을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이쪽은 하늘이고 이쪽은 어두운 약간 역광입니다. 기와가 검정색인데 이 경계를 보면 빨간색이 보입니다. 빨간색 이렇게 띠가 보이는데 이러한 것을 색수차라고 합니다. 이 색수차는 명암 차이가 극명한 명암 차이가 극명한 부분에서 이렇게 띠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쪽은 아주 밝은 영역, 지금 약간 이쪽이 역광이라 이쪽 기와는 검정색인데 밝은 색과 어두운 색이 경계를 이루는 부분에 따라서 이렇게 빨간색 또는 초록색 띠, 또 경우에 따라서는 파란색 띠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러한 것을 색수차라고 합니다. 지금 보면 검정색 기와에 빨간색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것을 제거할 때는 이쪽 Optics로 가갖고 Remove Chromatic Aberration, Chromatic Aberration이 색수차라는 얘기입니다. 얘를 클릭하면 이렇게 바로 좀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색수차가 바로 좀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완벽하게 다 사라지진 않습니다. 한 번에 다 사라질 때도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으니까 이럴 때는 얘를 수동으로 사라지게 하는 겁니다. 이쪽 Defringe 쪽으로 하고 이 Purple Amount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러면 색수차가 좀 사라집니다. 여기는 이렇게 좀 사라졌는데 여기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한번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 쭉 올려도 좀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깔끔하게 사라졌는데 얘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또 다시 색수차가 나타납니다. 난 보라색 색수차를 없애줄 거야 이렇게 해준데 이런 데는 없어진데 여기는 계속 남아있는데 여기 이 purple이라는 색상의 범위를 여기서 지정해 주는 겁니다. 이걸 좀 더 올려줍니다. 좀 더 넓게. 그럼 위에도 이제 빨간색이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랬었는데 여기 빨간 띠, 빨간 띠, 빨간 띠, 빨간 띠, 빨간 띠라기보다 이제 보라색 띠, 보라색 띠가 보였는데 얘가 이렇게 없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라색 범위, 색수차가 색수차에 의해서 나타나는 그 색상의 범위를 좀 넓게 지정해 주니까 다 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색수차는 보통 보라색 또는 초록색 형태로 나타나는데 상황에 따라서 뭐 사이안 계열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때그때 따라서 약간씩 다르니까 이 자동으로 안 됐을 때는 이 수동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좀 더 색수차를 손쉽게 제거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색수차는 보통 역광 촬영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아무리 렌즈가 좋아도 역광 촬영일 때는 색수차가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색수차를 제거할 때 이쪽을 잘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